안녕하세요, 당구아저씨입니다. 독일의 물리학자 아인슈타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방법을 바꾸지 않고 다른 결과를 바라는 것은 미친 짓이다. 당구에서 수구를 컨트롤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덕목입니다. 매번 같은 스트로크와 같은 타격으로 수구를 다룬다면 결과는 매번 같을 뿐이죠. 많은 당구 동호인들이 그렇습니다. 기왕 치는 당구 좀 더 고수가 되기 위해서는 수구 컨트롤에 대한 다양한 방법을 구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럼 영상으로 가시죠. 출발하겠습니다. 저번에 올려드린 one bank 넣어치기 영상에 이해가 잘 안된다고 하시는 구독자님들이 계셔서 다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one bank 넣어치기 기본 이론부터 설명드릴게요. One bank 넣어치기를 측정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당구아저씨 예전 영상에도 다뤘지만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흔히 미러법이라고 해서 반대쪽에 가상의 일적구를 놓고 겨냥해서 치는 방법이 있고요. 쿠션과 수구의 대칭을 이루는 선을 기준으로 원쿠션 포인트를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적구와 원쿠션의 거리만큼의 이등변 삼각형을 그리고 원쿠션을 잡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내가 치기 편한 방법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의 주요 내용은 스트로크를 이용한 타격량을 조절하여 one bank 이후의 수구의 진행 방향을 컨트롤해보자는 영상입니다. 평범하고 일반적인 각도의 빵꾸는 평범한 스트로크로 치시면 되고요. 각이 좁은 빵꾸의 경우에는 역회전이나 예민한 두께 조절 없이 타격량으로 컨트롤하는 게 득점 확률도 높고 편하게 치실 수 있는 방법이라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그럼 보겠습니다. 이런 배치의 구멍은 치기가 좀 애매하죠. 평범한 두께로 치자니 투쿠션으로 맞을 것 같고요. 투쿠션으로 맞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적구를 맞지 않고 돌아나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역회전으로 치자니 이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럼 득점 확률도 올리고 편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있습니다. 먼저 쳐보겠습니다.
역회전도 필요 없고 얇게 쳐야 하는 부담감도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치는지 방법 보겠습니다. 예비 스트로크를 할 때 백스윙을 합니다. 일반적인 백스윙의 구간이고요. 일반적인 백스윙의 구간에서 타격을 하면 수구의 충격량이 더해집니다. 지금처럼 좁은 구간의 빵꾸는 충격량을 줄이면 되겠죠. 물론 일반적인 백스윙을 하시다가 충격량을 줄여서 살살 치는 방법도 있지만 더 효율적인 방법은 예비 스트로크 구간에서 백스윙을 조금만 한다면 큰 부담 없이 수구의 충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백스윙 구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왼쪽이 평상시에 쓰는 일반적인 백스윙이고요. 다음은 짧은 백스윙입니다. 원뱅크의 두께를 얇게 치거나 역회전을 사용하는 것이 아닌 평상시에 치던 두께를 겨냥하고 타격량만 줄여주기 때문에 득점 확률이 높습니다. 회전은 당연히 무회전이겠고요. 자, 이런 형태의 배치도 백스윙을 조금만 해서 타격량을 줄여서 친다면 어렵지 않게 칠 수 있습니다. 각도가 더 좁은 구간도 편안하게 칠 수 있습니다. 수구의 충격량만 조절한다면 더 긴 구간도 쉽게 치고요. 단쿠션 쪽에 붙어있는 구멍도 역회전을 주기보다는 백스윙을 이용한 충격량을 조절하여 치는 게 효과적입니다. 긴 구간도 당연히 쉽게 치겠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치세요. 시청 감사합니다.